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3장 6절에서 9절 말씀까지 믿음으로 난 자는 아브라함처럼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제가 읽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강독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 구할 것은 제가 좀 치아가 흔들려서 발음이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혹시 발음이 잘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6절. Καθὼς Ἀβραὰμ πίστευσεν τῷ Θεῷ καὶ ἐλογίσθη τὸ εἰς δικαιοσύνην. Γινώσκετε ἄρα ὅτι οἱ ἐκ πίστεως αὐτοὶ οἱ εἰσιν Ἀβραάμ. Προειδοῦσα δὲ ἔγραφε ὅτι ἐκ πίστεως δικαίου τὰ ἔθνη ὁ Θεὸς προευαγγελίσατο τῷ Ἀβραάμ, ὅτι ἐνευλόγησσονται ἐν σοὶ πάντα τὰ ἔθνη. Ὥστε οἱ ἐκ πίστεως εὐλογοῦνταί σοι τῷ πιστῷ Ἀβραάμ. 이렇게 해서 읽기를 마쳤고요. 9절부터 천천히 강독하기로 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καθῶς라고 읽는데요. καθώς. 이거는 뭐뭐처럼, 뭐뭐에 따라서, 뭐뭐임으로 이렇게 해석되는 접속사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람 이름이고요. Ἐπίστευσεν τῷ Θεῷ, 그리고 여기서 점이 찍혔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 이제 종속 접속사가 앞에 있으니까요. 이렇게 묶어서 이거 종속절인데 나중에 처리를 해야 되겠죠. 먼저 이거 원형 단어가 πιστεύω라고 하는 단어고요. πιστεύω, 믿다, 신뢰하다, 뭐 맡기다, 위탁하다 그런 동사도 그 의미도 있죠. 이게 맡기다, 위탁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디에서 나왔냐면 이게 원래 히브리어의 아만이라고 하는 동사, 아만이라고 하는 동사가 자기의 믿음, 자기 신뢰를 이렇게 두다, 맡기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맡겨뒀기 때문에 여기서 뭐 확실하다, 움직이지 않는, 고정된 이런 개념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됐다는 의미에서 확실하다, 뭐 그런 의미가 나오고요. 그런 의미에서 진리라는 말이 나오고요. 신실한 의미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만이라고 하는 거, 이 πιστεύω는 어디에다 믿음을 두다. 그래서 여기 여격이 나온 거예요. 삼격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신뢰, 자기 믿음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두는 거예요. Put하는 거예요. 그게 믿는다는 개념이고요. 일단 단어 설명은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parsing 하겠습니다. 여기 augment 보이죠? 원형 단어가 P니까요. 그죠? πιστεύω 이렇게 나가니까요. 그 다음에 어미가 센이네요. 요거는 쿠션이라 그러고요. 눈이 뒤에 모음이 오면은 이게 없고 자음이 이렇게 오면은 여기 발음상 이렇게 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미는 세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직부가능, 직부능 3단. 그가 믿었어요. 하나님 믿었어요. 이걸 이제 안에서 믿다 그랬는데 신뢰를 두는 거니까요. 하나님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καὶ ἐλογίσθη 나왔네요. ἐλογίσθη가 무슨 단어냐면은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 원형동사인데요. λογίζομαι가 무슨 뜻이냐면은 생각하다, 뭐뭐라고 생각하다, 만족하다, 평가하다 그런 단어예요. Parsing하면요, 요거 있고 세가 있죠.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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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면, 세테, 세산. 3인칭 단수, 세니까 수동태고요. Augment 양쪽에 다 있으니까 부가고요. 직설법이고요. 직설법, 부가, 수동태, 3인칭 단수. 근데 여기 원형 단어가 여기 omai 동사니까요. 여기 스는 이게 스가 아니고요. 원형 단어가 λογίζομαι인데 조가 스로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수동태 3인칭 단수가 맞고요. 그래서 원래 이게 이제 이걸 디포테 동사로 풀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수동태로 해서 간주되었다. 그렇게요. 원래 omai 동사는 요거 디포테 동사인데요. 요거는 조금 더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사전에는 디포테 동사로 안 나오고요. 수동태로 나왔거든요. 일단 제가 수동태로 풀게요. 그래서 그것이 수동태로 풀면요, 간주되었다. 그러면 이게 그것이 요거 믿은 사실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그냥 디포테 동사로 하면은 여기 아브라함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그에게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여기 아브라함인데, 그러면 요거를 그냥 수동태로 보고요. 그렇게 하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수동태로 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 그것이 간주되었다, 평가되었다. 그에게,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뭐로? δικαιοσύνη, 의로운 것을 목적으로 간주되었다. 그러니까 의롭다라고 간주되었다, 평가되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γινώσκεται 그랬네요. 원형동사 γινώσκω죠. 그럼 여기 이제 원형이 γινώσκω고 ὦ εἰς ἐι ὦμεν ἔτε, 능동태네요. 그죠? 능동태 2인칭 복수고요. 뭐 시상 같은 거 없고 augment 없고 그러니까 현재 직설법이고요. 직설법이고요. 여기 뭐 augment 없죠. 여기 시상 없죠. 그러면 현재 능동태 2인칭 복수. 아라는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고요. 여기 앞에다 놓고 읽으셔야 되겠죠. 여기 앞에 문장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는 알라. 알라. 무엇을 아냐면은 ὅτι 관계대명사고요. 접속사 역할하면서 여기를 여기까지 종속 접속사면서 아는 것은 내용이 되겠죠. 목적어가 되겠죠. γινώσκω의 목적어. Οἱ ἐκ πίστεως, 믿음을 근거로 해서 있는 자들, 믿음을 근거로 해서 나온 자들. 그래서 요거 요한일서에 가보면은 ἐκ τοῦ θεοῦ라고 하는 말이 나오거든요. οἱ 아니면 ὁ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ἐκ τοῦ θεοῦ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있는 자들, 나와 있는 자. 그래서 이걸 하나님께로 난 자 또는 하나님께로 속한 자 이렇게거든요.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속하다 보다는 하나님께로 난 자 이렇게 하는 게 맞겠어요. 하나님을 근거로 해서 존재하는 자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믿음을 근거로 해서 있는 자들, 콤마 찍고요. 그들은 υἱοὶ εἰσιν, 그들은 아들입니다. 누구의 아들이냐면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것을 너희는 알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너희는 알라. 뭐를 알라? 믿음을 근거로 해서 있는 자들은 그들은 아들이다라는 것을, 누구의 아들이냐면 아브라함의 아들들이라는 것을 알라. 8절 말씀 보겠습니다. 8절 말씀. προειδοῦσα 그래요. 여기 οὖσα가 나왔네요. οὖσα는 분사어미거든요. 분사. 원래 분사 능동태어미인데 여기 εἰδ가 여기 어근이에요. 어근. 불규칙 어근. 이게 뭐의 어근이냐면 ὁράω라고 하는, ὁράω가 보다, 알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προ가 있으니까 그러면 미리 알다, 미리 보다 그런 뜻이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게 분사네요. 여러분들 분사가 나오면 분사의 기능을 여기 어떻게 쓰일 거냐 지금 알아야 되겠죠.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부사적으로 쓰이면은 뭐 양보, 이유, 원인, 결과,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자 독립적용법으로도 쓸 수 있고요. 뭐를 꾸며주는 걸로도 쓸 수 있는데 문두에 나오는 거 보니까 뭐뭐 하면서는 아니고요. 여기서는요. 뭐뭐 하면서는 여기서는 알았기 때문에 알고서 이렇게 아마 번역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미리 보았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무엇을 ὅτι ἐκ πίστεως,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근거로 해서 δικαίοι 그렇네요. 어근 없고 저기 시상 없고요. 그 다음에 augment 없고요. 그러면 현재 능동태 O인데 oi는 요거 e만 남고 요거 circumflex만 있잖아요. 그럼 요건 아무래도 A 같아요. 그죠? A면은 OS A 3인칭 단수잖아요. 그죠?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 그럼 주어는 ὁ Θεός겠네요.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하실 것을 믿음을 근거로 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그 이방인들을 의롭다라고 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나오네요. 아, 주어가 아니라 동사가 나오네요. 요거는 여기까지가 분사 구문의 종속절이 되겠고요. προευαγγελίσατο. 요거 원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προευαγγελίσατο. 요거는 προ라고 하는 전치사의 εὐαγγελίζομαι라고 하는 원형 동사죠. 그죠? 그러면 다 쓰면은 προευαγγελι 원형이 이래요. 옴ai 동사는 διπό라 그랬잖아요. 그죠? διπό면 요거만 읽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διπό고요. σάτω는 이렇게 중간태거든요. 싸, 사스, 세, 싸멘, 사테, 산, 싸멘, 싸우, 사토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중간태니까 3인칭 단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유앙인데 애가 됐네요. 그럼 부가가 되겠네요. 그죠? 부가 중이 되겠죠. 여기 또 부가 중, 여기 시상이고요. 그죠? 여기 싸가 있으니까요. 부가 중수, 디포테 3인칭 단수. 요게 미리 복음을 전하다, εὐαγγελίζομαι, εὐαγγελίζομαι 복음을 전하다, 그죠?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복음을 전했습니다. 3인칭 단수인데 그 영역본을 보니까 θεός로 나오는 해석을 한 번역본들도 있고요. 요 σάτω를 그게 아니고 요 γράφε로 본 것도 있거든요. 저는 요 γράφε가 더 타당하다라고 보고요. 그 성경은 미리 전했습니다. 누구에게? τῷ 아브라함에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전하셨는데 여기 또 복음을 전했다고 그랬으니까요. 여기 하나님으로 볼 수도 있고 여기 성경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영역본들도 틀리고 우리나라 말 성경은 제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ὅτι 뭐를 전했냐면은 ἐνευλογησέσονται 이렇네요. ἐνευλογησέσονται. 그래서 요거는 원형의 εὐλογέω라고 한다는데요. 아무튼 이 σέσονται는 미래 수동태 3인칭 복수 어미예요. 그죠? σές가 나오면 미래 수동태거든요. ονται니까 3인칭 복수 미래고요. 미래 수동태고요. 거꾸로 써야 되겠네요. 미래 수동태고요. 요거는 지우고요. 직설법이고요. 요거는 원형 동사가 뭐냐면요. 원형 동사가 ἐνευλογέω네요. ἐνευλογέω. ἐνευλογέω네요. 그죠? 게오. 그러면 요거는 원래 단어고요. 그죠? ἐνευλογέω인데 ἐνευλογέ는 무슨 뜻이냐면 복을 주다, 찬양하다, 축복하다 그런 단어예요. 그죠? 미래 수동태니까 복을 받을 것을 전했어요. 예, 앞으로 받을 것을 미래니까요. ἐν σοὶ 그랬네요. σοι σου σοι σε 그래요. 2인칭 단수 여격이죠. 그죠? 여구 첫격. 요걸 첫격으로 받느냐, 구격으로 받느냐, 너 안에서 하면은 첫격이고요. 구격으로 받으면 너로 말미암아, 너 때문에 이렇게 되거든요. 예, πάντα 모든 이방인들이 복을 받을 것을 받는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그가 미리 전했어요. 그가 성경인지 θεός인지 예, 번역본마다 차이가 있어서 예, 왜냐하면 둘 다 가능하기 때문에 번역하는 사람들마다 틀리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9절 말씀 읽겠습니다. ὥστε 그래요. 그러므로, 이것도 άρα처럼 ὥστε도 뭐 그러므로 그런 동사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뭐 그래서 뭐 그러면 뭐 그런 뜻이에요. Οἱ ἐκ πίστεως, 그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믿음을 근거로 해서 존재하는 자들은 εὐλογοῦνται 그러네요. εὐλογοῦνται. 요게 요거랑 비슷한데요. 요게 εὐλογέω잖아요. 근데 여기 n이 하나 더 붙었어요. 그죠? 요거는 n이 없고 그냥 εὐλο 똑같은 단어인데 아마 요거는 사도 바울이 만들어서 썼나 봐요. 성경에서 2회밖에 안 나온대요. 예, 그러니까 여기 한번 쓰이고 다른 데서 한번 쓰였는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그건 εὐλογέω라고 하는 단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요거 n을 합성해서 더 쓰지 않았나 그런 제가 추측이 듭니다. ὄνται네요. 그죠? ὄνται. 원래 이거는 접두어고요. 접두어고 이게 본 단어고요. 그래서 augment 없고 시상도 없어요. 그러면 지켰능 능인가요? OSA, 오메테, 오마이에타이, 오메사스테, ὄνται. 수동태네요. 3인칭 복수네요. 그들이 복을, 복수가 누굽니까? 여기 이 사람들이죠. 그죠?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복을 현재니까요. 받는다. 예. 그러므로 지금 믿음을 근거로 해서 있는 자들은 복을 받는다. συν은 뭐뭐와 함께 그런 전치사예요. τῷ πιστῷ, 요거는 믿음 안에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이렇게도 되고요. 아브라함의 믿음과 함께 이렇게 번역을 할 수도 있는데 좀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의미상으로 적합하겠어요. 왜냐하면 συν이 전치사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국격을 가지고 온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말식이나 이게 어감이 좀 불편해요. 그러니까 믿음 안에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아마 모든 번역 성경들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문장 구조상으로는 이 아브라함에게 아마 여격 표시가 없어서 이렇게 여격이나 국격으로 표시를 한 것 같아요. 함께면은 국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결론이죠. 그러면 전체 문장의 결론, ὥστε, 그러므로 그런 거니까요. 그죠? 논리 구조상 예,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믿음을 근거로 해서 존재하는 자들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거 전체 내용을요, 제가 어떻게 번역했는지 개인 사역 읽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개역성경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주제, 전체 주제, 그 다음에 요 단어에서 계속 반복되고 또 중요한 주제를 이룰 수 있을 만한 핵심 단어, 핵심 키워드 unity라고 그래요. Unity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prominence, 그 다음에 전체 논리구조 그림으로 보는 coherence, 예, 논리구조, 예, coherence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강의를 들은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저를 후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뭐 이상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